이번 시간에는 G 원 체류자격 변경 허가 거부처분 취소 청구를 하여 행정심판 인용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개요는 청구인은 방글라데시 국적의 외국인으로서 이천십 년 유월경 비전문 취업 사증을 발급받고 이천십 년 칠월 입국하여 이천십삼 년 칠월까지 사 회에 걸쳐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받아 체류하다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난민 인정, 인정 신청을 한 후 이천십사 년 십이월 피청구인에게 난민 인정 신청을 이유로 어, 기타 G 원 체류 자격으로서의 체류자격 변경 허가를 신청하였고 이천십사 년 십이월 우리 위원회에 이 사건 행정심판을 청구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청구인은 난민법령에 따라 강제송환 금지와 함께 생계비, 주거시설, 의료지원 등의 대상자에 해당하는 데다 통고처분을 이행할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이 통고처분을 이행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청구인의 체류자격 변경 허가 신청서마저 접수를 거부한 처분의 위법, 부당함으로 취소되어야 하고 청구인이 신청한 체류자격의 변경을 허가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피청구인, 피청구인은 피청구인이 청구인에게 통고처분 관련 심사를 받은 후 이 사건 신청, 접수 관련 부서를 방문하여 접수증을 받아가도록 구두 안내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청구인이 이를 받아가지 않았을 뿐 피청구인은 이 사건 신청을 접수하여 체류자격 변경 허가 여부에 대한 심신을 진행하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위원회 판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청구인 취지 일에 대한 판단을 보면 청구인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이월경에 피청구인의 난민 인정 신청을 이유로 이 사건 신청을 한 후 <clears throat> 이천십사 년 십이월 피청구인에게 이 사건 심판 청구를 이유로 기타 체류 자격으로의 체류자격 변경 허가를 신청하자 피청구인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경 청구인은 청구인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경 십이월자 이 사건 신청에 대한 심사가 진행 중이므로 중복 신청을 불허하다고 통지하여 청구인이 이 사건 신청이 피청구인에게 접수되어 심사 중인 사실이 인정되므로 청구인은 이미 이 사건 신청의 목적을 달성하였다고 보이는 바 더 이상 청구인에게 이 사건 신청 접수 거부의 취소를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다 할 수 없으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 중 청구 취지 일 부분은 행정심판 청구 요건을 갖추지 못한 부적법한 청구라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청구 취지 이에 대한 판단을 보겠습니다. 먼저 부작위를 이유로 의무이행 심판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그 전제로서 의무이행 심판의 대상이 되는 부작위가 존재해야 하는데, 여기서 부작위가 존재한다는 것은 당사자가 행정청에 일정한 행위를 요구하고 행정청이 이러한 당사 요구에 대해 상당, 상당 기간 내에 일정한 처분을 하여야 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않는 경우를 의미한다고 보아야 할 것이고, 상당한 기간의 경과 여부는 행정청이 당해, 당해 처분을 하는데 통상 필요한 기간을 경과하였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하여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할 것인 바, 위 인정사실 및 관계법령에 따르면 외국인의 체류 자격과 체류기간의 범위 내에서 대한민국에 체류할 수 있으므로 외국인의 청구인이 체류 자격을 변경하기 위하여 이천십사 년 십이월경 피청구인에게 이 사건 신청을 하였고, 피청구인이 이 사건 신청에 대하여 상당 기간 내 허가 여부를 결정하여야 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신청일부터 기산하여 오 개월 이상 경과한 시점인 이 사건 심판 청구 사건의 재결 시까지 체류 자격 변경 허가 여부를 결정하지 않고 있는 점을 인정할 수 있고, 그렇다면 청구인이 이 사건 신청에 대하여 업무 이행 심판의 대상이 되는 피청구인의 부작위가 있다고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이 이 사건 신청에 대하여 체류자격 변경 허가를 하였는지 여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체류자격 변경 허가는 신청인에게 당초의 체류자격과 다른 체류자격에 해당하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일종의 설권적 처분으로서 허가, 허가권자가 신청의 적격성, 체류 목적, 공익상의 영향 등을 참작하여 허가를 할 것인지 여부를 결정하는 재량행위라 할 것이나, 위 관계 법령 및 인정사실에 따르면 난민법 제오조 육 항에 따라 난민인정 신청자는 난민인정 여부에 관한 결정이 확정, 확정될 때까지 대한민국에 체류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난민인정심사, 처우, 체류지침의 상 체류기간 도과자가 자진하여 출입국 관리사무소 출두하여 난민인정을 신청한 경우 기타 G 일 체류자격을 부여하되 통고처분 후 동체류자격을 부여하도록 규정되어 있을 뿐 달리 통고처분의 이행 여부와 체류자격 변경 허가를 연기할 수 있는 근거는 없는 바, 청구인의 난민인정 신청을 이유로 이 사건 신청을 하였고, 이에 대하여 청구인이 이 사건 신청을 불허할 구체적인 사, 사정이나 공익상 필요 있다고 볼 만한 객관적 자료, 자료도 확인되지 않으므로 비록 청구인의 통고처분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 하더라도 피청구인의 통고처분 불이행을 이유로 고발 조치를 하기 별도 제재를 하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피청구인이 이천십사 년 십이월경 청구인의 불법 체류를 이유로 범칙금 이백만 원을 납부하는 통고처분을 한 이상 피청구인의 이 사건 신청에 대하여 기타 체류 자격으로서 변경을 허가할 의무가 있다고 할 것이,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결론, 그 청구인의 청구 중 체류자격 변경 허가 신청 접수 거부 처분 취소 청구 부분은 심판 청구 요건을 갖추지 못한 부적법한 청구이므로 각하하기로 하고, 나머지 청구는 청구인의 주장을 일부 인정할 수 있으므로 받아들이기로 하여 주무관리 재결하겠습니다. 국내에서 벌금, 기소유예, 집행유예를 받는 상황으로 출국 위험이 있다든지 범법경력으로 E 나인에서 E 칠 사 불허가 된다든지 타비자 변경 신청을 해도 잘 안될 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국내에서 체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비자 변경 및 출국명령 해결사, 해결사범심사 전문 리걸행정사 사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